다음으로는 지식재산 관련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식재산 관련법에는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저작권법이나 특허법, 상표법, 실용신안법 이런 법들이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들이 창출한 기술을 영업비밀로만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특허나 실용신안, 디자인 제도를 활용해서 그 내용을 사회에 공개하고 그 대가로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등의 독점권을 얻기도 하고 그들이 만든 상품명과 구축된 브랜드는 상표법을 통해서 보호받게 됩니다. 또 기업이나 연구소에서 연-, 작성한 연구보고서, 기업에서 개발한 컴퓨터 프로그램 등은 저작권법으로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지적활동의 성과로 얻어진 정신적 산물로서 재산적 가치를 창출하는 지식, 지, 지식재산 또는 지적재산은 영업비밀과 더불어서 산업보안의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주요 법률로는 특허법, 실용신안법, 디자인보호법, 상표법, 저작권법 등이 있습니다. 또 한편 권리를 부여하는 법률은 아니지만 발명진흥법 또한 이 직무, 직무 발명과 관련해서 중요합니다. 저작권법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로 어, 저작물을 보호하고 있는데요. 이 저작물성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창작성과 사사, 사상이나 감정의 표현이라고 하는 요건을 충족을 해야 합니다. 어, 발명진흥법 같은 경우에는 직무발명 보상제도를 두고 있는데요. 직무발명 보상제도는 직무발명을 한 종업원과 이를 지원한 사용자 간의 권리귀속관계를 명확히 해서 경제적인 약자인 종업원을 보호하고 동시에 발명활동을 지원한 사용자의 이익도 함께 고려함으로써 이 종업원의 기술개발 의욕과 사용자의 연구개발 투자 의욕을 고취시키고 있습니다. 이 직무발명이라고 하는 것은 종업원 등이 그 직무에 관해 발명한 것이 사용자 등의 업무 범위에 속하고 발명을 하게 된 행위가 종업원 직무에 속하는 발명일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직무발명이라는 게 오늘날 전체 발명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중요하고 이 법에 따라서 직무발명자에 대한 적절한 보상 장치를 마련하는 것은 어, 이 내부 인력에 의한 산업기술 유출을 방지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보안과 안보 관련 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외무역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대외무역법이라고 하는 것은 대외무역을 진흥하고 공정한 거래 질서를 확립해서 국제 수지의 균형과 통상의 확대를 도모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전략물자, 전략기술의 수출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전략물자라는 것은 무기 또는 무기 제조 개발에 이용 가능한 민수용 물품으로서 위험한 국가 또는 단체로 이전될 경우에 이게 국가, 국제 평화와 안전에 위해를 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유로운 무역 거래가 제한되는 물품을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전략 물자의 대상 물품과 수출 제한 지역 등 세부 상황 공고에서 수출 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의 사전 허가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외국인 투자 촉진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 법은 외국인 투자를 지원하고 외국인 투자의 편의를 제공해서 외국인 투자 유치를 촉진하고 국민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제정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원칙적으로 외국인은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외에는 제한을 받지 않고 국내에서 외국인 투자 업무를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국가 안전이나 공공질서 유지에 지장을 주는 분야 같은 경우에 외국인 투자는 예외가 되고 외국인 투자가 제한되는 업종, 제한 내용은 동법 시행령 제오 조에 위임하고 어, 있습니다. 국가 안전에 지장을 초래하는 경우에 대해서 어, 방위산업 물자의 생산에 지장을 초래하는 우려가 있는 경우, 대외무역법에 따른 수출 허가 또는 승인 대상 물품 등이나 기술로서 군사적 목적으로 전용될 가능성이 높은 경우, 그리고 국가기밀로 취급되는 계약 등의 내용이 공개될 우려가 있는 경우, 국제평화 및 안전유지를 위한 국제연합 등의 국제적 노력에 심각하고 중대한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는 경우 등이 이 시행령 제오 조에 열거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대중소기업 상생협력 촉진에 관한 법률인데요. 이 법은 수탁기업, 위탁기업이 전문 인력과 설비 등을 갖춘 기관인 수취인과 서로 합의해서 기술자료를 임치하고자 하는 기업의 기술자료를 임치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자료 임치제도라는 어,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기술자료 임치제도는 거래관계에 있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일정 조건하에 서로 합의해서 핵심 기술자료를 임치기관에, 어, 신뢰성 있고 임치 설비를 갖춘 임치기관에 안전하게 보관해둠으로써 중소기업은 기술 유출 위험을 줄일 수가 있고, 대기업은 해당 중소기업의 파산 폐업 시 해당 임치물을 이용해서 관련 기술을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현재 기술자료 임치기관으로 대표적인 기관으로는 대중소기업 농어업 협력재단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임치의 대상이 되는 기술자료라는 것은 물품 등의 제조 방법, 생산 방법, 그 밖에 영업활동에 유용하고 독립된 경제적 가치가 있는 것으로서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저작권 등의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정보, 영업비밀과 같이 제조, 생산 방법, 판매 방법 등 그 밖에 영업활동에 유용한 기술상 또는 경영상의 정보를 이야기합니다. 또 이제 국가연구개발혁신법으로서 과학기술기본법이라고 하는 법과 그리고 국가연구개발 사업의 관리 등에 관한 규정이 있습니다. 과학기술기본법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이 법에 근거한 또 국가연구개발 사업 관리 등에 관한 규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중앙행정기관별로 이 알앤디 사업, 국가 알앤디 사업이 너무 다르게 규정이 운영되어 있어서 통합적으로 체계적으로 운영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연구개발혁신법이라고 하는 법이 제정, 이천이십 년도에 제정이 되었습니다. 연구 보안과 관련해서는 어, 이 규정 제오 장에 국가연구개발사업의 보안 및 정보관리라는 표제로 어, 상세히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중앙행정기관의 장, 전문기관의 장, 연구개발과제를 수행한 연구기관장은 국가연구개발사업 관련 보안관리 담당자를 지정하고 보안대책을 수립 시행하여야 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소관 국가연구개발사업에 대한 보안관리 실태를 어, 관계기관 장과 합동으로 점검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연구개발 과제는 보안과제와 일반 과제로 보안 등급에 따라서 분류를 하고 산출되는 모든 문서에 분류된 보안 등급을 표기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개인정보보호법 역시도 어, 포함이 될 수 있겠는데요. 이 개인정보보호법은 이천십일 년도에 제정이 되었고, 어, 현재 이천이십 년에 또 전면 개정이 되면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라고 하는 위원회가 어, 신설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공부문과 민간부문을 모두, 모두 망라해서 개인정보 수집과 이용, 활용에 대한 여러 처리 원칙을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 개인정보 침해로 인한 국민의 피해 구제 강화 또는 사생활 비밀 보호, 뭐 권리와 이익 보장 등을 위해서 제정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그 데이터 삼 법이라고 해서 개인정보보호법, 신용정보법, 정보통신망법 여러 그 개, 개정을 통해서 어, 개인정보의 개념에 이제 가명정보라고 하는 개념을 도입해서 가명정보의 활용을 어, 더 촉진하기 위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익적 기록 보존이나 과학적 연구, 통계 작성 목적 등의 어, 경우에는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도 가명정보를 활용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안 안보 관련법으로 이제 마지막으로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에 관한 법률이 있을 텐데요. 어, 여기에는 이제 결국 개인정보 보호, 여기에 원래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이런 법들이 사실 개, 개인정보 보호법에 통합되어서 이제는 개인정보 보호법에 일괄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해킹 등을 통한 비밀 침해의 경우에 어, 처벌하는 규정, 권한 없이 정보통신망을 침입하는 경우, 해킹 같은 경우에 또는 부정하게 정보통신망에 장애를 일으키는 디도스 공격, 뭐 타인의 정보를 훼손하거나 침해하거나 누설하는 경우에 어, 처벌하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또 정당한 사유 없이 정보통신 시스템이나 데이터 또는 프로그램을 훼손, 멸실, 변경, 위조할 경우, 또 악성 프로그램을 전달하고 유포하는 경우에 처벌하는 규정, 그리고 음란물이나 청소년 유해 매체물과 같은 불법 정보를 유통하는 것을 금지하는 규정 등을 두고 있습니다. 네, 또 형법이랑 특정경제가중처벌법에서도 관련 규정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영업비밀 침해와 산업기밀 유출과 관련해서 실무상 가장 많이 적용되는 형법이 역시 업무상 배임죄입니다. 배임죄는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그 업무에 위배하는 행위로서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하거나 제삼자로 하여금 이를 취득하게 하여 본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 성립하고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업무상 배임죄 같은 경우에는 업무상의 임무, 임무에 위배해서 배임죄를 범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데, 이는 일반 배임죄보다 가중 처벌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산업보안 관련 범죄로 횡령죄, 절도죄, 주거침입죄, 비밀침해죄, 비밀누설죄 등이 있고요. 어, 문서 디스켓이나 타인의 재물을 절취하는 방법으로 영업비밀을 침해하거나 뭐 영업비밀을 절취하기 위해서 회사나 연구소, 사무실에 불법 침입한 경우, 그리고 어, 특수매체 기록을 기술적 이용, 기술적 수단을 이용해서 어, 비밀을 침해하거나 누설한 경우, 이 경우에는 형법상 이런 여러 가지 어, 법, 법조항을 적용해서 처벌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만약에 이 산업기밀이나 영업비밀 유출 대가로 취득한 금액이 오억 이상인 경우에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가중처벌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법상 횡령배임 또는 업무상 횡령배임죄를 범한 사람이 그 범죄 행위로 인해서 취득한, 취득하거나 또는 제삼자로 하여금 취득하게 한 재물 또는 재산상의 이익의 가액이 오억 원 이상일 경우에는 가중처벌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그 산업보안의 개념부터 시작을 해서 어, 산업과 각각 보안의 개념을 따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산업보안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학문 분야가 어, 종합적으로 다학제적으로 연구되는 분야라는 부분, 그리고 어, 산업보안법에서 다루고 있는 산업보안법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여러 가지 지금 흩어져 있는 다양한 법 분야를 어, 합쳐놓은 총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각각의 산업보안법은 어떤 체계를 가지고 있는지, 각각의 영역에 있어서 어, 산업기술보호법이라든지 영업비밀보호법, 그리고 저작권, 지적재산권 관련된 법, 어, 여러 가지 어, 각각의 법들에서는 주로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간략간략하게 일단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어, 오늘 강의에 대해서 질문 있으신 분 또는 어, 코멘트가 있으신 분은 이 아래에 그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산업보안법의 체계와 각각의 특징에 대해서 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